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싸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라고 다 영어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여자라고 해서 다 조용한 것은 아니에요. 우리 오늘 다고, 니은 는다고, 이라고 해서 다 ㄴ는 것은 아니다 공부해요. 다고, 니은 는다고, 이라고 해서 다 ㄴ는 것은 아니다. 1. 생각과 달리 예외가 있음. 비싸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에요. 2. 말할 때는 해서 생략해요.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다 영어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라고 다 영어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3. 뜻을 강조할 때 누구나, 어디나, 언제나, 무엇이나. 비싸다고 해서 무엇이나 다 좋은 것은 아니에요. 여자라고 해서 누구나 다 조용한 것은 아니에요. 다고, 니은 는다고, 이라고 해서 동사, 형용사, 명사와 사용해요. 동사 받침 있어요? 는다고 해서. 받침 없어요? 니은다고 해서. 형용사 받침 있어요, 없어요? 다고 해서. 명사 받침 있어요? 이라고 해서. 받침 없어요? 라고 해서. 다 ㄴ는 것은 아니다. 동사, 형용사와 사용해요. 동사 받침 있어요, 없어요? 는 것은 아니다. 형용사 받침 있어요? 은 것은 아니다. 받침 없어요? 니은 것은 아니다. 연습. 보기와 같이 만드세요. 보기. 오다, 온다고 해서. 1. 읽다. 읽는다고 해서. 2. 놀다.
논다고 해서. 3. 크다. 크다고 해서. 4. 춥다. 춥다고 해서. 5. 시장. 시장이라고 해서. 6. 읽다. 읽는 것은 아니다. 7. 놀다. 노는 것은 아니다. 8. 크다. 큰 것은 아니다. 9. 작다. 작은 것은 아니다. 10. 시원하다. 시원한 것은 아니다. 연습. 보기와 같이 이야기하세요. 보기. 한국 사람은 다 영어를 잘하지요? 한국 사람이라고 다 영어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1. 남자는 다 용감하지요? 남자는 다 용감하지요? 남자라고 해서 다 용감한 것은 아니에요. 2. 모든 바다는 다 물이 맑지요? 모든 바다는 다 물이 맑지요? 바다라고 어디나 다 물이 맑은 것은 아니에요. 3. 잘생긴 사람은 다 인기가 많지요?
잘생긴 사람은 다 인기가 많지요? 잘생겼다고 해서 다 인기가 많은 것은 아니에요. 4. 오래 공부하면 성적이 오르겠죠? 오래 공부하면 성적이 오르겠죠? 오래 공부한다고 다 성적이 오르는 것은 아니에요. 5. 돈을 많이 벌면 성공할 수 있겠지요? 돈을 많이 벌면 성공할 수 있겠지요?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은 아니에요. 선생님과 같이 읽어요. 우리 엄마는 요리를 잘 못하세요. 엄마라고 누구나 다 요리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제 동생은 학생인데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학생이라고 해서 언제나 다 공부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다시 읽어요. 우리 엄마는 요리를 잘 못하세요. 엄마라고 누구나 다 요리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제 동생은 학생인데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학생이라고 해서 언제나 다 공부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번엔 선생님 A, 여러분 B. 우리 엄마는 요리를 잘 못하세요. 제 동생은 학생인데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다시 이야기해요. 우리 엄마는 요리를 잘 못하세요.
제 동생은 학생인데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한번 이야기해요. 우리 엄마는 요리를 잘 못하세요. 제 동생은 학생인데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쉬지 않고 공부한다고 좋은 것은 아니에요. 쉬는 것도 꼭 해야 해요. 우리 오늘 다고, 니은 는다고, 이라고 해서 다 읜는 것은 아니다 공부했어요. 1. 생각과 달리 예외가 있음. 2. 말할 때는 해서 생략. 3. 뜻을 강조할 때 누구나, 어디나, 언제나, 무엇이나. 동사와 사용해요. 받침 있어요? 는다고. 받침 없어요? 니은다고. 형용사 받침 있어요? 없어요? 다고. 명사 받침 있어요? 이라고. 받침 없어요? 라고. 동사 받침 있어요? 없어요? 는 것은 아니다. 형용사 받침 있어요? 은 것은 아니다. 받침 없어요? 니은 것은 아니다. 한국 사람이라고 다 영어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여자라고 해서 다 조용한 것은 아니에요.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은 아니에요. 남자라고 해서 다 용감한 것은 아니에요. 학생이라고 언제나 다 공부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엄마라고 다 요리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